계단이 아주 멋있고 여기 태양열을 이렇게 해놨네요. 이런데도 전기비를 절약하기 위해서 이런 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어, 이것 좀 사서 우리 집에도 한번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태양열. 그리고 밤에는 밝게 사는 것 같아요. 태양열로 이렇게. 근데 눈이 오면 위험합니다. 이런 데는 미끄러워서. 근데 뒤를 보니까 자가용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진입로가 만들어졌더라고요.